한 그릇 하러 오셨나요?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 편하신 데 앉아 계세요.
주모 한그릇 더.
현재 전 세계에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한국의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텐데요. 최근 중국의 한 유명 배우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드라마의 주인공 박은빈 배우에 관한 유언비어를 퍼뜨리다 덜미가 잡혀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신을 당하고 있는 중국의 배우는 장균영이라는 배우로 1982년생, 올해로 만 39세입니다. 그녀는 중국에서 수십 편에 달하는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하여 유명세를 타던 배우인데요. 한국에서는 드라마 꽃보다 남자에도 출연했던 경험이 있어 한국인들에게도 익숙했던 배우였습니다. 그런 그녀가 한국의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기 시작하자 중국의 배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이와 같은 말을 하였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드라마 알죠? 원래 그 드라마 주인공 역할로 출연해달라고 요청받았는데 제가 거절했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제가 할 걸 그랬네요. 그러면 더 잘 됐을 텐데. 라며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방송이 방영되고 중국 네티즌들은 장균영 배우를 찬양하는 댓글을 남겼는데요. 박은빈 배우 말고 장균영 배우가 우영우 역할을 맡았으면 드라마가 훨씬 더 성공했을 것이다. 장균영 배우의 연기력은 한국의 그 어떤 배우에게도 지지 않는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것과 같이 순탄하게 흘러갈 것만 같던 장균영 배우의 배우 인생에 예상하지 못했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드라마를 제작한 한국의 방송사 ENA에서 장균영 배우의 발언을 듣고 공식 입장을 내놓은 것인데요. ENA 측의 공식 입장에 따르면 최근 장균영 중국 배우가 자국 방송 프로그램에 나와서 한 발언은 전혀 사실이 아닌 장균영 배우의 유언비어이다. 그 발언은 사실무근이다. 라고 입장을 밝혔고 이상한 변호사 드라마와 박은빈 배우의 명예에 피해가 갈 만한 발언들에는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라고 말해 장균영 배우의 말에 전적으로 반박했습니다. ENA의 반박문이 나온 후 장균영 중국 배우는 본인의 SNS에 사실이 아닌 정보를 시청자분들께 전달하여 죄송하다 라고 사과문을 올렸는데요. 본인의 거짓말에 관한 사과만 있었을 뿐 박은빈 배우에게는 아무 사과의 말도 없었습니다. 미국의 방송사 CNN이 이번 중국 배우의 거짓말 사건에 대하여 보도하였는데요. 중국 배우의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 전 세계에 보도되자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졌고 장균영 배우를 지지하던 중국의 네티즌들조차 이런 사람인 줄 몰랐다.
한 사람의 이기적인 거짓말로 인해서 국가 망신을 당했다. 장균영 배우가 나오는 영화나 드라마는 이제 거들떠도 안 볼 것이다. 등등의 반응을 보여 장균영 배우는 한순간의 잘못된 거짓말 때문에 앞으로의 배우 인생이 매우 고달퍼졌습니다. 현재 ENA 방송사 측에서 장균영 배우에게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알려진 것이 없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국의 모든 것이 자기들 거라고 우기는 중국인들에게 이번 사건으로 확실하게 본보기를 보여줘 앞으로 이런 일이 또 발생하지 않게 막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어떠셨나요? 입맛에는 맞으셨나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욱 알찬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난 이미 알림 설정까지 했다고.